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알려주시겠어요? 자, 보시면 우리 지금 어쨌든 직장에 여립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런 가운데에 있어서 우리 지금 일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이 많으신 분이야.
네, 맞아요.
이거 일을 계속 꾸준히 해야 될지, 아니면 다른 일을 해야 될지, 아니면 직장의 자리를 변화를 줘야 될지.
<laughs> 네. 음.
근데 자, 보시면 본인이 어쨌든 자, 작년, 재작년부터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음음.
뭐 일의 변화수를 갖고 갖고자 하는 생각은 있지만 내가 어떠한 생각만큼의 뭔가 내가 시도나 도전을 해보고 있지 않은 걸로 보이거든.
음.
어찌 보면은 지금 하는 일에 있어서 저는 큰 다른 쪽으로 변화를 주지 마라 이 소리를 해드리고 싶고, 지금 일적인 어린이집 그 일 하는 거에 있어서 뭐 자격증이 됐든 뭐 이런 데 공부를 힘을 쏟으셔야 될 걸로 보여요.
음 음. 네. 어.
지금 어 뭔가 본인이 그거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그런 자격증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 미흡한 부분이 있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
네네네. 음음. 음 네네. 이제 관련된 걸 좀 공부를 하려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응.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이시라고.
예.
어쨌든 지금 또 직장의 자리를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그 자리에서 안정을 하면서 내 공부적인 부분을 더 발전을 시켜야, 시키셔라.
음음. 음. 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음음 음.
그리고 남자친구 없어요?
저는 결혼했어요. 애기 두 명 있어요.
결혼했어요? 아기가 몇 살이에요?
네. 아 지금 이제 다섯 살, 여섯 살 돼요.
버겁겠네요.
<laughs> 아 네.
<laughs> 그리고 신랑은 몇 살이에요? 이분이 뭐 기술직으로 있어요?
네네. 운전 그 차 정비를 했었다가 이제 그게 이제 쪼금 많이 어려워져 가지고 저희 이제 부모님 밑에서 지금 같이 일을 도와서 이제 용달 쪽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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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 봤을 때 어, 사주팔사상 내가 어떠한 기술, 내 머리에 재주, 손에 재주로 기술을 펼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네. 음음. 음음.
그래서 지금 어쩐 시기상으로 지금 일의 자리가 편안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처갓집의 도움으로 지금 살아는 가고 있다만 내 안에서는 항상 그 내가 원래 했던 거, 그거에 대한 프라이드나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양반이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일적인 부분을 보셨을 때 내년 초까지는 그 둘레에 계시다가 다시 내 원 그 하던 거 있지?
음. 음음. 음음.
그걸로 가실 것 같아.
맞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 해요 계속.
응, 응, 응,
그거를 지금 생각 막 하면서 이거를 막 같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하시는 분한테 조언을 계속 구하고 어쨌든 지금 이제 신랑은 부모님하고 쪼금 연이 안 네 끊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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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아버지 쪽으로는 안 하고 이 어머님도 뒤늦게 엄마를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제 엄마도 뭐 도움을 줄 수가 없어서 쪼금 그게 버겁다고는 하더라고요.
응,
이제 스스로 막 해야 될 것도 많고 이제 목사세요.
응, 응, 응,
개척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인제 어머님 의견이랑 너무 인제 좀 다른 게 많아요, 저희가.
음. 음. 그 어머니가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교회 목사님이고 스님이고 이걸 떠나서 항상 내 중심적인 분이거든.
네.
내 그런 생각이나 내 일적인 부분 이게 내, 나로 인해서 돌아가야 되는 사람이야.
음. 음.
내 자식이고 뭐고를 떠나서 내가 믿고 있는 거, 내가 하고자 하는 거 그게 먼저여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음. 음.
막말로 어머니, 어머니한테 받은 게 뭐가 있니?
없어요. 없고 준 거는
그냥 나를, 나를 낳아준 그거밖에 없잖아.
네 맞아요. 키워주신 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그냥 내 어머니니까 내 핏줄이니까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겠지.
음 맞아요. 음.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음음. 그거를 인제 신랑한테만 하고 하기도 하는데 이제 저희 애기들한테 "너는 내 핏줄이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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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는 내 적이니까 내 손자니까 내 이렇게 해야 돼."
응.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응.
강요하는 부분에서 좀 잘라내셔야 돼. 그분으로 인해서 싸움 아닌 싸움이 나서 나중에는 사내 못 사내 소리까지 점점 크게 날 거거든.
맞아요. 응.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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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한 번 어 한 번 그랬어요. 그래서 어머님이죠. 어머님이 저희 보러 따로 있으라고 했어요.
음, 왜?
응. 그걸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여자는 이제 좀 이렇게 애들도 키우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음. 아니 그러면 본인은 뭐 아들 아들 키웠어? 어?
그러니까 막 저희한테 아예 "너네 그럼 몇 개월 동안 따로 살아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본인 그럼 본인 우리 신랑 제대로 키워보신 적 있으세요? 저한테 그런 말할 권리가 없으세요. 이렇게 얘기해도 그 사람은 아야 소리 못해.
안 들어 어 안 들으세요.
어? 딱 내 했잖아.
응.
이기적인 사람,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음음. 음. 음. 음.
그러면은 그만큼만 해드리면 돼. 왜냐면 지금 보면은 그 시어머니라는 분이 도를 점점 넘어서고 있는 거를 본인도 알고 신랑도 알고 있어.
음. 음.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서로 있다 보니까 어떻게 서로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면 그게 자꾸 충돌이 일어나게 되거든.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둘이 조금 대화를 해서 어느 선도, 선 정도까지만 하고 내가 어쨌든 낳아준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정도 도리까지만 하자.
음. 네네. 음.
막말로 남편한테 미안한데 차라리 차라리 처갓집한테 더 잘하는 게 나올 게 더 많아, 솔직히 얘기하면. 두 분이 합을 맞춰서 어쨌든 좀 냉정할 때는 좀 냉정하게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응. 응.
아셨죠?
네.
그러니까 사례자랑 우리 신랑은 이제 어쨌든 둘 다 사업의 무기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 사례자 같은 경우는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더 따시고 우리 그 신랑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내년에 움직여서 남의 밑에 한 이 년만 있다가 내 걸 해보시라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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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응.
열심히 모아서 내 거의 그런 사업자로 나가세요.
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